안녕하세요. 진잠나들목 부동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농지를 취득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농지취득자격증명 발급 절차와 예외사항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2025년 5월 15일 기준 법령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1. 농지취득자격증명이란 농지를 취득하시려면 해당 농지가 위치한 시구면의 장에게 농지취득자격증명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이는 농지법 제8조 제1항에 근거한 의무사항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명 없이도 농지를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예외 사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소유하는 경우, 상속이나 유증을 통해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 담보농지를 정당하게 취득하는 경우, 농지 전용 협의가 완료된 경우, 농업기반시설을 인수하는 한국농어촌공사, 환지계획, 교환분할합병 등을 통해 소유권을 취득하는 경우, 농어촌관광휴양단지 개발 관련 공익사업으로 인한 수용, 환매권 행사 등 다양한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이러한 예외는 농지법 시행령 제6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2. 발급 신청 절차. 농지취득자격 증명을 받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서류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필요 서류, 농지취득자격증명 신청서, 농업경영계획서 또는 주말체험 영농계획서, 농지매매계약서, 농지임대차계약서 또는 사용대차계약서 일부 경우에 한함, 농지전용허가 또는 신고서류 전용 목적일 경우에 한함. 이 서류들을 준비하셔서 해당 농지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장, 구청장, 읍장 또는 면장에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3. 발급 요건 및 심사 기준. 신청서가 접수되면 행정청에서는 다음과 같은 요건을 심사합니다. 중점 심사 항목, 농지를 취득하려는 목적이 법에 적합한지, 주말체험 영농 목적일 경우 전체 농지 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하인지, 농업경영계획서에 명시된 계획이 실현 가능할지, 신청인의 직업, 영농 경력, 영농거리, 노동력 및 장비 확보 여부, 신청인의 영농 의지와 자금 조달 계획, 과거 농지 관련 행정처분 이행 여부, 특히 농지를 실제로 경작하지 않거나 타인에게 임대할 목적이라면 자격증명이 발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의 경우 일반적으로 농지 취득이 제한되며 야간 수업이나 통신교육 등 실질적인 영농이 가능한 예외적인 경우에만 허용됩니다. 4. 농지 면적에 따른 기준. 신청인이 농업 경영을 목적으로 농지를 취득하려는 경우 다음의 기준 면적 이상이어야 합니다. 고정식 온실축사 등 시설 농지 330제곱미터 이상, 곤충 사육사 설치용 농지 165제곱미터 이상, 기타 일반 농지 1000제곱미터 이상. 5. 유의사항 및 처벌 규정. 농지 소유 제한을 위반하거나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증명을 발급받은